마치 술 취한 듯한 움직임을 보여주는 boxing 선수가 있습니다. 이 선수의 이름은 엠마뉴엘 아우구스투스. 그의 별명은 드렁큰 마스터, 바로 취권입니다. 우리에게 성룡이 술 먹고 하는 권법으로 유명하죠. 그렇게 링 위에서 취권을 보여주는 이 복서는 심지어 메이웨더와 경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메이웨더 드렁큰 마스터 엠마뉴엘 아우구스투스의 경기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우선 먼저 소개할 선수는 플로이드 메이웨더입니다. 96년 데뷔한 웨더는 98년 처음으로 슈퍼페더급에서 챔피언에 등극하고 총 5번의 방어전을 성공, 2000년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 엠마뉴엘 아우구스투스를 마주합니다. 94년 데뷔한 아우구스투스는 98년 존 탁선을 이기며 IBF WBO 인터컨티넨탈 라이트웰터급 챔피언에 등극하지만 99년 알란 베스터에게 패하며 타이틀을 뺏깁니다. 그리고 별다른 타이틀 도전 없이 2000년 메이웨더를 마주합니다. 무패 챔피언 메이웨더를 앞에 두니 전적 차이가 심하게 납니다. 라이트급 10라운드 논타이틀 경기였습니다. 검색 트렁카 메이웨더, 갈색이 아우구스투스입니다. 웨더의 레프트 빨랐고요. 다시 스트레이트. 아, 레프트 좋았습니다. 잽까지 바디 스트레이트. 경량급 선수들이라 펀치 스피드가 빠릅니다. 웨더 스트레이트, 아우구스투스 밑으로 살짝 피하며 충격을 최소화했습니다. 아우구스트 잽, 그리고 큰 훅을 던집니다. 웨더 잽으로 갚아줍니다. 바디 잽, 라이트, 그리고 레프트까지 1라운드부터 불꽃이 튑니다. 웨더 잽, 다시 잽, 날카롭습니다. 메이웨더. 그리고 레프트까지 창처럼 들어가는 메이웨더의 잽입니다. 스트레이트, 그리고 앞손 빠져나가는 메이웨더. 아, 아우구스투스도 앞손 좋습니다. 아우구스트 잽, 웨더 스트레이트로 반격합니다. 그리고 더블 잽, 다시 잽, 또 잽. 웨더 스트레이트 숏 어퍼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스트레이트 주고 짧게 절묘하게 들어갔습니다. 와, 웨더 스트레이트 여기서 쑥 들어갑니다. 아우구스투스 더블 훅, 그리고 스트레이트, 바디 잽, 공격력 좋습니다. 와, 스트레이트, 다시 스트레이트. 이 사이로 스트레이트를 집어넣는 메이웨더도 대단합니다. 잽 툭툭 던집니다. 다시 스트레이트, 또 스트레이트. 웨더 숏 어퍼, 이 사이로 쑥 어퍼컷을 집어넣습니다. 와, 훅 스트레이트, 다시 훅, 스트레이트 또 들어갔습니다. 메이웨더 좋은 주먹 적중시킵니다. 이번에도 훅 들어갔습니다. 메이웨더 원투, 다시 원투, 공격력 좋습니다. 스트레이트 들어갔고요. 여유롭습니다. 메이웨더 불꽃이 튑니다.
와, 아우구스트의 훅이 꽤 정확히 들어갔습니다. 아우구스투스도 공격력이 만만치 않습니다. 여기서 쑥 들어갑니다. 아우구스투스 몰아갑니다. 공격력 만만치 않습니다. 아우구스투스. 하지만 웨더 잽 너무 좋습니다. 툭 던집니다. 메이웨더 링줄 타면서 여유롭게 아우구스투스의 공격 피하고 있습니다. 공격력도 만만치 않습니다. 웨더 스트레이트. 아우구스투스 왼손으로 반격합니다. 공격을 주고받습니다. 메이웨더 링줄 타면서 펀치 적중시킵니다. 3라운드 끝나갑니다. 웨더 스트레이트, 다시 스트레이트, 다시 훅 스트레이트. 4라운드 엠마뉴엘 아우구스투스 잽 좋았습니다. 잽이 잘 통합니다. 그리고 다시 잽, 스트레이트. 와, 이번에 아우구스투스의 짧은 어퍼 좋았습니다. 와, 웨더의 스트레이트, 이거 충격 쌓입니다. shotgun처럼 들어가는 스트레이트. 아우구스투스 잽 좋습니다. 그렇죠. 왼손 살려 합니다. 와, 펀치 주고받는 두 선수. 웨더 잽, 그리고 원투 그대로 갚아줍니다. 웨더 라이트, 그리고 스트레이트까지 어퍼컷. 와, 스트레이트. 메이웨더 알차게 공격 적중시킵니다. 아우구스투스도 반격합니다. 4라운드 끝납니다. 메이웨더 링줄 타면서 딱 아우구스투스 요번에 잽 좋았습니다. 그리고 원투까지 쑥 들어갑니다. 아우구스투스 간헐적으로 좋은 주먹 적중시킵니다. 라운드 끝납니다. 5라운드 웨더 빠지면서 원투, 그리고 잽 좋았습니다. 여기서 뒤로 살짝 빠지면서 잽 절묘합니다. 아우구스투스 코너에 몰아넣고 하지만 웨더 shoulder roll로 디펜스합니다. 메이웨더 여유롭습니다. 아우구스투스 부지런히 몰아갑니다. 와, 더블 스트레이트. 아우구스투스 이런 거 데미지 쌓입니다. 메이웨더한테는 취권이 안 통할 것 같습니다. 상대를 보고 취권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메이웨더 잽, 다시 잽, 이번엔 잽이 크로스됩니다. 메이웨더 스트레이트 너무 좋습니다. 쑥 들어갑니다. 아우구스투스 계속 몰아갑니다. 아, 웨더의 코에 코피가 나고 있습니다. 아우구스투스가 그래도 주먹을 적중시키곤 있습니다. 웨더 어퍼컷 좋았고요. 스트레이트, 훅, 그리고 다시 스트레이트. 빠지면서 알찬 공격을 적중시키는 메이웨더. 아우구스트 몰아가지만 웨더 잘 피해 나갑니다. 메이웨더 라이트에 이은 원투 콤비네이션. 다시 원투, 또 원투. 날카롭습니다. 한번 들어가고 두 번째 이어서 이어지는 라이트 훅. 이거 경기가 조금 일방적입니다. 스트레이트 또 들어갔습니다.
다시 잽, 잽. 아우구스투스 다시 몰아갑니다. 웨더 디펜스 좋고요. 하지만 와, 들어가다가 웨더의 스트레이트를 오히려 세 번이나 맞습니다. 알차게 공격 적중시키는 메이웨더. 6라운드 중반입니다. 와, 웨더의 스트레이트 너무 좋았습니다. 아우구스투스 공격 전개하지만 모두 다 웨더의 디펜스에 막힙니다. 그리고 웨더 본인은 이렇게 알차게 공격을 적중시킵니다. 웨더의 스트레이트, 웨더 어퍼컷, 그리고 훅까지. 메이웨더 여유롭습니다. 아우구스트 잽 좋습니다. 이렇게 앞손 살려 합니다. 웨더도 가벼운 잽으로 응수하고요. 다시 잽. 아우구스트 스트레이트 좋았습니다. 돌아나가는 메이웨더 여기서 쑥 들어갑니다. 아, 이번에 아우구스투스의 레프트 훅과 잽도 좋았습니다. 웨더 그래도 코에 코피가 나고 있습니다. 다시 몰아갑니다. 와, 이번엔 카운터 스트레이트 날카로웠습니다. 메이웨더 쑥 뺐다 집어넣었습니다. 다시 원투. 7라운드 1분 정도 남았습니다. 와, 아우구스트 오랜만에 좋은 공격 적중시킵니다. 하지만 웨더 그대로 또 똑같이 갚아줍니다. 7라운드 10초 남았습니다. 웨더 스트레이트, 다시 스트레이트 깔끔합니다. 8라운드 아우구스투스의 더블 잽 좋았습니다. 웨더의 바디 잽, 웨더 앞손으로 저지합니다. 라이트 좋았고요. 주심, 아우구스투스 코피가 심해져 잠깐 스톱시킵니다. 다시 한번 러시하는 아우구스투스. 하지만 메이웨더 빠지면서 때릴 거 다 때리고 있습니다. 디펜스도 좋고 공격력도 좋습니다. 더블 잽 좋고요. 와, 웨더 이제 발 땅에 딱 박고 인파이팅으로 응수합니다. 와, 아우구스투스 더블 스트레이트 좋았습니다. 여기서 한번 들어가고 두 번째 쑥 들어갑니다. 아, 메이웨더 하지만 이걸 또 날카로운 원투 콤비네이션으로 갚아줍니다. 웨더 부지런히 스텝 살리고 있습니다. 메이웨더의 더블 레프트 바디 그리고 스트레이트까지. 슈퍼페더 시절의 메이웨더는 정말 빠릅니다. 두 번 주고 바디 주고 그리고 스트레이트까지. 메이웨더 잽 잽 몰아갑니다. 훅 들어가고 아, 코너에서 타월 흔들고 있습니다. 경기 끝납니다. 메이웨더가 승리합니다. 아우구스투스는 이 경기 후 별다른 타이틀 도전은 하지 못하고 2011년 마지막 경기를 끝으로 39승 34패라는 전적으로 은퇴를 발표합니다. 메이웨더는 이후 전설적인 커리어를 만들어갑니다. 2002년 카스티요를 이기며 라이트급 챔피언 등극, 2005년 아스트로 가티를 이기며 슈퍼라이트급 챔피언 등극, 2006년 잽 주다를 이기며 웰터급 챔피언 등극, 2007년 오스카 델라호야를 이기며 라이트미들급 챔피언에 등극, 2013년에는 카넬로 알바레즈를 이기기도 하고요. 그리고 2015년 매니 파키아오와의 세기의 경기를 만들기도 합니다. 요즘엔 유튜버 그리고 이종격투기 선수들과 소소한 이벤트 경기를 하며 지내는 듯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더욱 감사합니다.
And there is the towel being.